카운터백이라는 빅스푼입니다. 자칼에서 작년 가을에 출시가 됐고요. 오늘은 이 빅스푼하고 그 다음에 일본 프로 후지타 코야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드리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후지타 코야는 일본 bass 프로고 일본에서 이제 좋은 성적을 올리다가 지금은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의 배스마스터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배스마스터 이천이십사 배스마스터 클래식 결과, 요거는 이미 삼월에 대회를 했고, 배스마스터 클래식은 일 년 동안 배스마스터 그 엘리트 리그를 뛰면서 성적 상위 오십 명, 오십 명만 참가하는, 어, 챔피언 결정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후지타 코야가, 어, 여기서 십일 등, 여기 있죠. 후지타 코야 십일 등을 했습니다. 요 위에 이토 타쿠 있죠. 이토 타쿠 노리스 프로스테. 이토 타쿠가 후지타보다 일 년인가 이 년 먼저 더 이 배스마스터로 넘어가서 활동을 했고, 이토 타쿠도 좋은 성적 거뒀죠. 근데 후지타 코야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후지타 코야 십일 등 했고, 지금 요 배스마스터 리그 성적이 일 등을 두 번 했어요. 그 리그에서 배스마스터 리그를 엘리트라고 하는데, 배스마스터 엘리트에서 이십삼 년 그리고 이십사 년 두 번 일 등을 했습니다. 후지타 코야가 미국에서 대회 뛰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 대회 뛰기 시작해서 바로 그 다음에 일 등 한번 하고, 또 이십사 년에도 일 등 한번 하고, 그리고 상위 오십 인만 출전하는 배스마스터 클래식도 출전해서 십일 등 하고, 성적이 굉장히 좋은 거죠. 뭐 따로 적응 기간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성적이 굉장히 좋은 거죠. 후지타 코야. 자, 얼굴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일본이나 미국에서도 굉장히 핫한, 굉장히 뜨고 있는 프로 중에 한 명인데, 이 후지타 코야가 아, 주로 사용하는 채비가 있어요. 거의 원태클이다시피 사용하는 채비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고, 오늘은 이 후지타 코야가 만든 요 카운터백 빅스푼 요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펙부터 삼십팔 그램이고 백이십 밀리미터, 스푼이니까 당연히 sinking이겠죠. 자, 제가 보여드릴 컬러는 세 가지. 제일 처음에 가장 기본적인 그 실버, 실버 컬러. 자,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반짝반짝 실버 컬러. 자, 컬러 보여드리면서 요거에 대해 설명을 좀 하자면, 지금 빅 스푼이라는 게 정확한 뭐 얼마 이상부터 빅 스푼이다 이런 정의는 없어요. 근데 기존에 우리가 보통 스푼이다라고 알고 있는 건 요만하죠, 요만한 거. 요만한 사이즈에 뭐 한 십 그램, 십사 그램 요 정도? 그게 보통 이제 우리가 배스낚시에서 쓰던 스푼이었는데, 일단 그거보다 좀 크다, 많이 크다라고 하면 이제 빅 스푼이다라고 지금은 다 부르고 있고, 빅 스푼도 사이즈가 소자, 중자, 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굳이 말하, 굳이 나누자면 빅 스푼 중에서 한 중자 정도? 그리고 이 스푼이 액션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아는 액션이 그 팔랑팔랑 떨어지는 그 낙엽, 낙엽 폴링. 그래서 스푼을 던졌을 때 우리가 액션도 어떻게 주냐면 이렇게 로드를 쭉 들어오면 리프트 되죠. 리프트하고 그냥 자유낙하. 그러면 스푼이 어떻게 오냐면 이렇게, 이렇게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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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엽처럼 떨어지는 거. 그게 낙엽 폴링 첫 번째 액션이고, 자, 이거는 골드 컬러입니다. 샴페인 골드. 샴페인 골드. 뒤에는 완전히 골드로 되어 있고요. 샴페인 골드. 등 쪽은 이렇게 블랙으로. 샴페인 골드 굉장히 컬러 이쁜데 저는 이 골드 컬러 좋아하거든요. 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미 이제 라이브 스코프로 빅 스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가 라이브 스코프로 하는 빅 스푼 낚시는 이 팔랑팔랑 폴링 액션을 쓰는 게 아니고 이 스푼이 물속에서 쭉 미끄러져 내려가는 backsliding 액션, 그거를 쓰죠. 자, 요거는 컬러가, 컬러가 클래식 베이트 컬러인가 그렇습니다. 이거 화이트예요. 화이트고 위쪽에 이렇게 그레이에 물방울 무늬도 있고, 뒤쪽에 보면은 뒤쪽은 뒤쪽도 등 쪽에는 컬러 들어가 있고 밑에는 화이트고, 개인적으로 요 컬러도 굉장히 이쁜데 화이트 컬러. 자, 실버 다시 보여드릴게요. 실버 컬러. 이게 컬러 이름이 실버가 아니라 무슨 스모크 무슨 컬러인데, 이제 우리가 스푼에서 보통 기대하는 그 실버 컬러보다 약간, 약간 블랙이 껴있어요. 요 컬러 말고 이제 나머지 컬러들은 뭔가 이렇게 메가배스 루어들처럼 막 이렇게 무늬가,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막 이런데, 그거는 보통 우리들, 보통 저를 포함해서 보통의 취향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컬러는 제가 볼 때는 요 세 개가 제일 이쁜 것 같고, 그리고 후지타 코야가 이 영상에서 좀 이따 보여드릴 영상에서 쓸 그 Japan Shad, 코야, 코야 와가사키 그 두 컬러가 있는데, 그거는 요 실버에다가 위쪽에, 위쪽에 이렇게 그 shad 갈색, 녹색 이렇게 무늬가 컬러가 들어가 있는 그 컬러인데, 그것도 뭐 영상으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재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저한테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컬러 요 세 가지고요. 아까 말씀드리던 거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이 우리가 이제 live scope로 빅스푼 낚시를 할 때는 이 backsliding으로 이렇게 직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라이브로 보고 이 거리와 각도와 시간을 계산해서 캐스팅을 해가지고 이 스푼이 이 bass 딱 정확히 이마, 이마 눈앞에 맞춰서 이렇게 쭉, 쭉 들어갈 수 있게. 자, 이게 말로만 하면 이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영상이 이제 자칼 영상인데 후지타 코야가 이 카운터 백 설명하는 영-, 영상이거든요. 이 스푼을 만들면서 이제 뭐 어려웠던 점, 디자인의 특이사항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고, 요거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backsliding으로만 먹는 그런 배스들이 있고, 일반적인 폴링 액션으로는 이렇게 배스들을 조준해서 잡는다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backsliding, 그리고 크고 빠른, 속도가 빠른, backsliding 빠른 그런 거에만 먹는, 먹는 놈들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액션을 디자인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이 곡선 있죠, 곡선. 이 핵심이 요 컵, 요 컵이 얼마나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 그 다음에 전체적인 곡선, 무게 배분, 그리고 그 여기 보면은 이게 다른 빅스푼들이랑 다른 점은 이 디자인이 위쪽하고 밑쪽하고 곡선이 다르죠. 디자인이 달라요. 그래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탄생했다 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 이 backsliding 액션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자, 보셨죠, 지금? 자, 물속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사선으로. 약 사십오 도 정도 각도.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쭉 떨어집니다. 팔랑팔랑이 아니고 쭉 내려가요. 그 라이브로 빅스푼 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backsliding이 얼마나 잘 되냐, 정확하게 빠르게, 그게 이제 live scope로 하는 빅스푼 낚시의 핵심인데, 사실상 지금은 이 backslide 액션이 제대로 잘 나오는 스푼이 거의 없어요. 지금 제일 유명한 게 그 벤 파커, 그게 이제 backsliding 액션이 나오는데, 그거는 각도가 조금 깊어요. 그러니까 사, 더, 더 급해. 사십오 도보다 더 급해. 오십 도, 육십 도 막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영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가 나오고, 그 외에 지금 backsliding 액션이 잘 나오는 게, 제가 저번에 LiveScope 빅스푼 낚시라고 영상 올린 거, 그때 사용했던 거는 그 리미트몰의 그 백십오 그램짜리 그 초기 버전이에요. 초기 버전 제품이고, 그거도 backsliding 잘 나옵니다. 제가 아는 한 지금 backsliding 잘 나오는 게 그 세 가지 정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각각 제품마다 backsliding 속도랑 그 다음에 각도, 내려가는 각도, 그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제품마다 사용하면서 자기가 적응을 해야 되고, 근데 이 카운터백이 영상 보면서, 자, 이거는 카운터백 내려가는 그 라이브 화면이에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쭉 사십오 도로. 속도는 조금 느린 것 같아요. 그 백 그램 넘는 그런 빅스푼들에 비해서 내려가는 속도는 조금 느린 것 같고, 각도는 사십오 도 정도. 각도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 자, 라이브 화면 다시 볼까요? 이게 내려갑니다. 쭉, 쭉 이렇게 내려가죠. Backsliding으로. 자, 근데 이 제품이 좀 특징이, 이 제품의 특징이 지금 폴링 했죠? 그럼 다시 들었다가 다시 자유낙하 시키면 또 backsliding 또 들어가요. 들었다가 놓으면 또 들어가고. 그 지금 이렇게 backsliding이 잘 되는 빅스푼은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이게 유일한 것 같아요. Backsliding이 그냥 들었다 놨다만 해도 backsliding이 다시 들어가. 라인을 끌고 들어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이렇게 backsliding 잘 들어가는 거는 이 제품밖에 없지 않나. 일단 현재 LiveScope로 빅스푼 낚시 하시면서 이 정확한 backsliding, backsliding이 잘 되는 스푼을 찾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요거 일단 강추드립니다. 이제 라이브를 안 쓰시거나 빅스푼 낚시를 안 하시는 분들은 아직 모르시겠지만, 지금 미국, 일본 프로 토너먼트에서 우리나라도 그런데 LiveScope를 점점 더 많이 쓰게 되면서 이제 낚시 형태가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 중층에 떠다니는, 중층에서 먹이 사냥을 하거나 이렇게 무리지어서 떠다니는 그런 배스들을 잡는데, 기존에는 LiveScope 없을 때는 사실 이게 일반적인 어탄 가지고 걔네들을 이렇게 타겟팅해서 잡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LiveScope 덕분에 걔네들을 보면서 마치 저격하듯이 이 빅스푼 가지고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라이브가 없으면 솔직히 이 backsliding 빅스푼 낚시는 거의 어렵고, 라이브가 있으면은 중층에서 떠다니는 배스들 요 빅스푼 가지고 backsliding으로 쫙 저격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요 낚시가 요즘 이제 LiveScope 덕분에 새롭게 나타난 형태의 낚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backsliding 액션 나오는, 잘 나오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몇 제품 안 되지만, 앞으로는 요 카운터백을 시작으로 이제 점점 더 많은 제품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 빅스푼 backsliding 낚시는 주로 언제 하냐면 이제 한여름, 지금이죠, 지금 여름, 초여름부터 이제 가을까지. 그때 빅배스들이 연안에 안 있고 이제 물 중간에서 수심 한 삼, 사 미터, 오 미터 요 떠다니, 떠다니거든요. 그 thermocline 위아래에서 떠다녀요. 떠다니면서 가끔씩 이제 베이트 피시들 사냥하고 그러거든요. 그때 먹히는 채비예요, 이게. 그 초여름에서 가을까지. 라이브 스코프가 있다면은 요 빅스푼 가지고 되게 재밌는 낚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빅스푼 낚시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라이브 스코프가 있는데 빅스푼 낚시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요 강추하는 요 제품입니다. 카운터백, 자칼 카운터백. 요 구매하실 수 있는 좌표는 제가 영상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카운터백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일본 배스 프로 후지타 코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후지타 코야의 비밀병기 winning lure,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